왜 넣죠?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꽃을 시들지 않게 보존하는 방법입니다. 꽃을 시들지 않게 보존하는 방법은 꽃병에 물에 소금이나 설탕을 한 숟갈 정도 넣습니다. 아스피린을 반 개 정도 넣어둡니다. 사이다를 조금 넣습니다. 묽은 염산에 잠깐 담갔다가 꺼냅니다. 물속에 넣고 비스듬히 잘라서 꽂습니다. 잘리는 면을 깨끗하게 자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물을 자주 갈아줍니다. 줄기 끝에 썩은 부분은 그때마다 잘라주어야 합니다. 장미 같은 꽃은 줄기를 자른 단면을 가스레인지로 약간 태우면 좋습니다. 꽃병에 얼음을 약간 채워줍니다. 꽃이 조금 시들었을 때는 꽃병에 물을 갈아준 다음 부엌용 중성세제를 조금 넣어주면 꽃이 다시 싱싱해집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